약간 옆이신데? 오케이. 멈추세요. 움직이지 마시고. 여자가 뭐래요, 형님?
네, 친구 만나러 간다고 이렇게 거절이 약간 이제 좀 그 뭐랄까 그냥 계속 그냥 웃었어요.
거절이 어, 뭐라고 떴어요?
예.
네. 자, 거절 어떻게 떴어요?
약간의 이제 거절이요?
네.
그 말은 별로 없었고 그냥 이제 어 뭐 제가 봤을 때는 좀 제가 말 좀 많이 좀 버벅거려서 좀 그런 것 같아요.
네. 자, 좋습니다. 형님, 더 설명드릴 시간 없어서 그런데 뛰어가신 다음에, 어, 이렇게.
네, 네네, 네,
자, 자, 뛰어가셔서 정면에서 확실히 정면에서, 그리고 먼저 멈추고 가만히 계세요. 여자가 움직이려고 해도. 아까도 여자가 멈춰서는 듯 했는데 형님이 조금 조금씩 움직이니까 같이 걸어가게 됐었거든요. 자, 지금 딱 좋다. 형님, 뛰어가세요. 뛰어가세요.
네,
지금 딱 좋아요. 앞에 사람도 없고. 그러니까 여기 멘트랑 설명 다 들을, 이제 들어볼 시간이 없어가지고.
네.
왜냐면은 말씀하시는 거 조금만 들어봐도 뭔가 좀 흐지부지 끝나는 느낌이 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시 가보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.
아, 네,
진행 과정에서 마지막에 좀 흐지부지하게 확실한 거절도 안 떴었잖아요. 그렇죠?
네, 맞아요.
이런 거는 시간 이렇게 텀을 두고 다시 가서 이렇게 말하면은 여자는 형님을 뭐라고 생각할까요?
네,
질척거린다고 생각할까요? 아니면은 진심이라고 생각할까요?
진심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질척거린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확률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방금 가신 상황은 아, 이 사람 진심이구나라는 느낌이 더 강했어요.
네, 네, 이런 경우 되게 참 처음인 것 같고, 어, 네, 아.
네. 저 수업 하나 하다 보면 이런 거는 흔해요.
근데 약간 아까 이제 그 쫓아가서 이야기하라고 그 멘트를 또 좀 제대로 좀 못하긴 했어요.
네, 네. 음, 맞아요.
네. 근데 뭐 약간 제 식으로 좀 돌려서 그래도 이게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
네. 네.
그래도 그게 약간 또 이렇게 먹힌다는 게 또 되게 좀 신기한 것 같네요.
잘하셨어요.
네.
뭐, 교환하신 거예요?
어, 제가 그냥 알려드렸습니다. 예.
아,
약간 이제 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머뭇거리길래 그래서 이제 그 알려드린다 그랬고 근데 이제 그 뭐야 뭐지?
네.
그러니까는 아, 아니다, 아니다. 그 전에 이제 이렇게 그 불러드리겠다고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
네.
네.
여자가요?
예, 그래서 이제 종이 이제 아- 그 뭐야 종이를 갖다가 예, 예, 그러니까 종이 이제 그 뭐죠?
어, 너무 좋은데요? 그럼 지, 지 거를 알려준다는 거잖아요.
이렇게 종이에 이제 그, 그 뭐야 적어드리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럼 뭐 딴 거나 마찬가지인데.
아이고, 제가 내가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순간 약간 좀 긴장해서 제가 말을 좀 많이 좀 버벅거리네요.
네. 네. 만약에 여자가 받아간다고 해도 카톡 알려주고 추가 버튼 누르면, 아, 그 뭐 검색 누르면 형님 아이디 뜨거든요?
네네. 네, 네.
거기서 어, 이거 추가 누르신 다음에 이모티콘 하나만 보내주세요 하면 얼떨결에 이모티콘 하나 보내는 여자도 있거든요?
아,
그러면 내가 줬지만 딴 거가 돼요.
아, 네.
그렇게 하셔도 돼요.
아, 네. 네.
잘하셨습니다.
그러니까 느낌이 멘트만 아까 알려주신 것들이 조금 약간 좀 체화가 되고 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약간 반응이.
네. 맞아요.
네.
그것만 그렇게 하시고, 그 다음에, 어, 방금은 여자를 뭐 쫓아간다, 따라간다, 이런 개념이 아예 적용되지 않아요.
네.
왜냐? 가서 다시 한 번 더 시도를 했을 뿐.
네.
만약에 여자가 이제 나를 거절했는데 뒤에서 쫄래쫄래 약간 뒤에서 뒤처진 상태로 저기요, 저기요 이러면서 가는 거는 이거는 쫓아가는 거예요.
네.
이거는 단 일도 안 먹혀요.
아, 네.
어, 임팩트가 없어요. 매력이 없고. 정면으로 가서 부담스럽지 않게 거리 둔 다음에 어, 정말 어, 제대로 이제 뭔가 좀 다짐과 포부를 밝히는 느낌으로 하면은 그게 또 이제 마지막에 결과가 바뀐다는 거죠.
네. 저도 싶어서
어, 이번에 제가 봤던 것 중에 제일 괜찮게 하셨어요.
네. 아, 아까 번호를 좀 받을 생각보다는 그냥 small talk를 한번 해보겠다.
음. 네. 어, 잘, 어, 잘하셨어요.
그걸 좀 해봤습니다.
그렇게 앞으로도 하셔야 돼요. 번호 받는 목적이 주가 되면 안 돼요.
네. 네.
음. 잘하셨어요, 방금.
그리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.
네.
약간.